오래전 중학교 다닐 때 잘생기신 국어 선생님이 계셨다. 외모도 출중하시고 인품도 훌륭하시고 문학 지식 외에도 여러 가지 잡지식이 풍부하셔서 학교에서 남학생이며 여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으셨던 남자 선생님이셨다. 어느 날 그 선생님의 수업 시간에 자신이 겪은 무서운 체험 이야기를 들려주셨다. 선생님이 어린 시절에 사시던 고향 동네 마을 외곽에 버려진 폐교가 하나 있었는데 마을 아이들과 몰려가서 비석치기도 하고 자치기도 하며 남아있는 몇 안 되는 유리창도 깨면서 놀던 곳이었다고 한다. 그리고 고등학생이 되어 대학 입시 시험 공부를 하던 어느 여름날 밤, 열대야로 인해 너무 더워서 공부도 잘 안 되었고 시험 날짜는 다가오고 해서 마음이 착잡하던 시절이었다고 한다. 무더운 여름철인데도 그날따라 밤이 되자 선선해져 혼자 산책을 나오게 되었고 그 폐교 근처를 지나게 되었다고 한다. 버려진 폐교 정문 앞 도르자에 앉아 잠시 쉬며 이런저런 생각에 빠져 있었는데 어디서 시원한 바람이 한 줄기 불어오더니 작은 소리로 아이들이 제잘거리며 노는 소리가 들렸다고 한다. 순간 잘못 들은 게 아닌가 하고 귀에 온 신경을 집중해보니 분명히 아이들 노는 소리며 웃는 소리 그리고 뛰어다니는 소리가 끊어졌다 이어졌다 하며 수차례 들렸다고. 선생님은 놀래서 학교 쪽을 바라보니 텅 빈 폐교 운동장과 여기저기 부서진 폐교 건물만 보일 뿐 그 야심한 시각에 운동장에 아이들이 있을 리 없었고 몇 번을 확인하고 사방을 둘러봐도 사람 그림자조차 없었다고 한다. 밤에 불 꺼진 그리고 버려진 폐교의 그 교실 창문들과 계단들이 좀 전에 들린 소리와 오버랩되고 갑자기 공포감을 배가시키기에 충분했다고 한다. 순간 선생님은 벌떡 일어나 그 자리에서 집까지 전력 질주를 했다고 한다. 시간이 흘러 너무 궁금한 나머지 친구들과 밤에 다시 그 장소에 가서 그 소리를 재확인해 보려고 했지만 두 번 다시 그 소리는 듣지 못하셨다고 한다. 특이했던 건 그 아이들 소리가 바람이 불면서 함께 들렸고 고개를 돌리면 멈추고 고개를 다시 특정 방향으로 돌리면 들리곤 했었던 게 어렴풋이 기억나신다고 했다.
그리고 그 국어 선생님이 아시는 동료 과학 선생님에게 도움을 받아 그때 겪었던 신비한 경험을 과학적으로 설명하신 이야기다. 그 시골 학교가 폐교가 되기 전에 아이들이 한창 운동장에 놀고 있을 때 날씨에 따라 적당한 온도와 적당한 습도 그리고 적당한 속도로 일정하게 바람이 지속되면 학교 건물에 있는 창틀이며 책상이며 마룻바닥 같은 특정한 나무의 결에 주변에서 나는 소리가 녹음이 될 수 있다고 한다. 옛날에 동그란 LP 레코드판과 에디슨의 축음기의 원리처럼 좁은 틈새로 결을 따라 소리가 저장되고 또 재생되는 원리 말이다. 그렇게 저장된 소리들은 오랜 시간 동안 나무에 저장되었다가 다시 적당한 온도와 습도 그리고 적당한 바람과 같은 환경 조건이 우연히 맞아떨어지면 아주 드물게 소리가 재생이 되어 흘러나올 수 있으며 근처에 있던 사람의 귀에도 들릴 수가 있다는 것이다. 더 나아가 소리뿐만 아니라 귀신이나 유령 같은 시각적인 목격도 그런 류의 자연적인 홀로그램과 같은 형태로 저장과 재생이 가능하고 색채나 시각적으로 민감한 사람들이 보거나 느낄 수가 있어서 그런 사람들을 무당이나 영적인 사람들이라고 표현하는 거라고 말씀하셨다. 내가 고등학생 때 있었던 일이다. 수업 종이치고 반 친구들 모두 수업 준비를 하며 기다리고 있었다. 곧 선생님이 오셨고 교탁에 서서 출석부를 체크하셨다. 선생님이 출석부에 적힌 이름을 거의 다 불러갈 때쯤이었다.
선생님, 무서운 이야기 해주세요.
친구가 말을 했다. 수업을 조금이나마 늦게 시작하고 싶은 마음에 반 친구들은 같은 마음이 되어 선생님께 조르기 시작했고 워낙 아이들의 장난을 잘 받아주고 스스럼 없이 지냈던 선생님이기에 반 아이들은 계속 졸랐다. 그러자 출석부만 쳐다보시던 선생님이 씩 웃으면서 말했다.
<clears throat> 그럼 무서운 이야기 하나 해볼까?
그리곤 고개를 드셨다. 그런데 갑자기 선생님이 교실 뒤에 있는 사물함 쪽을 뚫어져라 쳐다보시다가 이내 표정이 싹 굳어지셨다. 그리곤 사색이 되어서 손을 벌벌 떠시며 도망치듯 밖으로 나가시는 것이었다. 아이들은 무슨 일인지 모르니 서로 어리둥절하고 있었다.
결국 반장이 선생님을 찾으러 교무실에 갔지만 선생님은 교무실에 계시지 않았고 아이들은 어쩔 수 없이 선생님이 들어오시길 기다리며 자습을 했다. 하지만 선생님은 그날 수업에 다시 들어오지 않으셨고 며칠 후 선생님의 수업 시간이 되자 선생님이 오셨다. 아이들은 선생님에게 왜 그날 아무 말도 없이 나가셨냐고 물었다. 하지만 아무 일 아니라며 계속 답을 피하시던 선생님은 아이들의 끝없는 질문에 대답을 했다.
사실 그날 너희에게 무서운 이야기 해주려는데 교실 뒤쪽 사물함에 누가 앉아있는 듯한 형상이 보였어. 그래서 저게 뭐지? 하고 쳐다봤는데 6, 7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가 있는 거야. 그 아이와 눈이 마주친 순간 사물함에 걸터 앉아있던 아이가 미친 듯이 다리를 앞뒤로 흔들었어. 그러다 몇 초 후 딱 멈추더니 나를 보며 뭐라고 하더라고. 나는 그 애가 하는 입모양을 보고 도저히 교실에 있을 수 없어서 도망치듯 나갔던 거야.
반 아이들은 선생님에게 아이가 뭐라고 했는지 물었다. 그러자 선생님은 벌벌 떠시며 입을 열었다.
하, 지, 마.
그 순간 교실은 싸해졌고 아이들은 곧 장난하지 말라고 말했지만 그날 이후 교실 뒤쪽은 바라보지도 못하고 어색한 시선 처리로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을 보며 그 이야기가 진짜구나 싶었다.